민망한 어프로치 베스트 3.
이게 민망한 타점. <laughs> 민망한 타점. 까는 분들, 뒷땅 나서 제자리에 공이 있는 분들, 감속해서 거리가 짧으신 분들.
아, 베스트 3.
베스트 3.
여러분들은 어떤 거에 속하십니까? 저는 개인적으로 세 개 다 속하는 것 같거든요. <laughs> 아, 그때 그때 <laughs> 한 번 깐 다음에 그 다음에 뒷땅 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뭐 이상하게 하고.
1번 홀은 까고 <laughs> 2번 홀은 뒷땅 치고. 그쵸. 잘 맞았는데 그냥 한참 짧아버리고.
근데 요게 세 가지가 안 나왔을 때 스코어가 좋아지더라고요.
네, 그쵸. 탑볼, 뒷땅, 감속 뭐 다 나오잖아요. 하다 보면.
그렇죠.
뭐가 제일 민망하세요? 얼굴이 빨개지고 아 진짜 이거 다시 치고 싶다, 아 진짜 창피하다 이런 거.
이건 진짜 하기 싫다라는 게 있거든요. 제가 대답하기 전에 프로님 입장에서는 어떤 게 제일 민망합니까?
네. 저는 뒷땅 치고 철푸덕해서 바로 앞에 떨어져 있는 거.
뒷땅? 네. 그거 왜요? 그게 왜 민망해요?
까면은 아 깠다 이러고 가잖아요 빨리.
네.
그리고 동반자분들이 먼저 해줄 수도 있고 나한테 시선이 계속 집중돼 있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근데 뒷땅이면 탁 했는데 다 나를 쳐다보고 있고 다시 해야 되고.
아, 한 번 더 해. 바로 해야 되고. <laughs>
그리고 웬만하면 그렇게 뒷땅 나면 또 불안해서 그 다음에 또 미스하고 더 세게 쳐버리고.
아, 그런 것 때문에.
그러니까 뒷땅 쳐서 제자리에 털푸덕 하는 게 제일 민망한 것 같아요.
저는 제일 하기 싫은 게 탑볼. 그러니까
탑볼 나서 그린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.
그리고 아마 이런 경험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린에 잘 치는 사람들이 올라가 있잖아요.
네.
그럼 저는 어프로치를 다 올라가 있어요.
<laughs> 네.
일반적으로 올라가 있거든요. 그러면 탑볼로 했던 사람들은 와, 이거 치기가 무서운 거예요.
앞에 사람 맞을까봐.
네, 맞을까 봐. 치고 나면 또 캐디분이랑 다 볼 해야 되잖아요. 이 상황이 너무 싫어.
<laughs> 아, 그러면 완전히 가까운 10m 정도, 20m 정도 탑볼이 아니라 30m 정도 어프로치일 때 탑볼?
그러니까 이게 너무 창피해요. 뭐, 아, 20m도 탑볼이 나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상황이 너무 민망하더라고요.
그 순간 진짜 숨어버리고 싶어.
네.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? 저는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피해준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.
아,
쳤는데 피해가 안 가잖아. 어차피 제가 한 번 더 하면 되니까.
뒷땅이면은 어쨌든 뭐 둘 다 민망한 거죠.
근데 민망하죠.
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로 말했던 이제 스윙 모션은 잘했는데 뭔가 리듬감이나 터치가 정확하게 안 들어가서 그냥 결과가 반 정도 갔을 때, 짧았을 때, 요거는 그나마 덜 민망한데 좀 액션을 취할 수 있어요. 생각한데 안 떨어지네 뭐 약간 이런다든가, 아니면 뭐, 아 오늘 짧네 좀 이따 크게 쳐봐야지 뭐 괜히 한마디 하고 그냥 뭐 <laughs> 이런 거.
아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게 가능하죠. 그게 멘트였구나.
근데 까고 뒷땅 해서 제자리에 있고 이런 건 무슨 멘트도 그걸 커버해 줄 수가 없어요. 너무 민망해요.
커버할 수가 없어. 네. 근데 이 세 가지가 가장 많은 실수라는 거죠.
제일 많이 실수가 나오죠.
어이없는, 말도 안 되는.
어이없는, 얼굴이 빨개지는, 갑자기 심장이 더 빨리 뛰는. 아, 남들 맞을까봐 그 진짜 민망할 수 있겠네요.
네.
까는 거는 그래도 확률이라는 게 존재해요. 핀에 팍 하고 맞을 확률.
<laughs> 아, 뭔가, 아, 가능성이 있구나.
<laughs> 0.01%라도 까는 거는 방향만 날로 탁 정확히 들어가면은 핀에 가끔 탁 하고 여기 서가지고 이거 있잖아요.
그런 적 있어요. 네.
뒷땅은 여지 없습니다. 열백 번 쳐야 뒷땅으로 거의 그린 거의.
근데 또 한 번 나면 진짜 너무 주눅이 들어요. 이 민망한 어프로치 베스트 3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아마추어들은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.
안 나올 수 없죠.
특히 이제 날씨가 풀리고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이제 필드 가는 사람들 숏게임 잘 안 될 거란 말이에요.
안 되죠.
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지 좀 실수를 줄일 수 있을까요?
연습장에서 연습이 충분히 돼 있어야 된다는 걸 전제하에 스윙 모양이나 터치에 대한 불안함을 먼저 갖고 있으면 안 돼요. 대부분 미스 하시는 분들은 그 불안감이 연속돼서 계속 그런 미스가 나오는 거거든요. 그 둘 다 나오는 이유가 탑볼 까면은 탑볼 까기 싫으니까 찍어쳐서 뒷땅 나고, 찍어쳐서 뒷땅 나면 뒷땅 치기 싫으니까 그러면 걷어 올려야 되나 해서 탑볼 나고, 두 개가 다 나오는데, 대부분 프로님들이 러닝 어프로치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.
네네. 무한반복이죠.
퍼터 하듯이.
맞아요. 네, 맞아요.
우리 그린 엣지 에이프런에 있을 때 어프로치 하세요? 퍼터 하세요?
퍼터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.
네. 그런 이유가 뭐겠어요? 굴리는 게 훨씬 안전하고 이 터치에 대한 미스가 별로 없기 때문이잖아요. 터치에 대한 미스를 제일 줄여놓을 수 있는 마음가짐으로 그런 클럽 선택으로 해야 아주 심한 미스가 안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계속 선순환이에요. 미스가 안 나와야 또 자신감이 붙어서 또 잘하고 불안하지 않고.
맞아.
근데 미스가 한번 나면은 잘못된 클럽 선택이나 그런 불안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면 미스가 나고, 미스가 나면 또 미스가 나고 불안하고 더 안 되고 영향을 계속 미치게 되죠.
그럼 더 안 되고.
악순환이에요.
그러면 자신감을 갖고 컨택에 대한 그런 불안감이 없애려면 어쨌든 연습밖에 없네요.
그건 무조건 기본 전제고, 그 다음에 올바른 클럽 선택을 할 줄 알아야 돼, 상황별로. 그건 이제 프로님들이나 필드에서 이렇게 경험이 많은 분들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.
그러면 A로 할지 피칭으로 할지 샌드로 할지 이런 선택을 하는 거죠.
그런 거죠. 그리고 뭐 또 오르막일 때, 앞핀일 때, 내리막일 때, 앞핀일 때, 내리막일 때, 뒷핀일 때, 내리막일 때, 앞핀일 때, 뭐 라이가 많을 때, 2단 그린일 때.
여러 가지 상황이 있죠. 맞아요.
저는 단 한 번도 지금까지 골프를 치면서 똑같은 상황에 놓여본 적은 없어요. 현미경으로 <laughs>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도 달라요. <laughs> 풀의 길이, 공의 잠김 정도, 굉장히 다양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.
지금 말씀을 정리하자면 찍어도 쳐보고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, 우리 연습장에서 연습하니까 좀 열어도 쳐보고 뛰어도 해보고 여러 가지를 그냥 스스로 장난치듯이 좀 이렇게 해봐야 되겠네요.
네네네네. 뛰어볼 줄도 알고 굴려볼 줄도 알고.
컨택 연습을.
네. 그리고 제일 자신 있는 컨택이 나오는 클럽과 그 스윙 리듬을 가지고 일단 마음가짐이 편해야 돼요. 입스라고 들어보셨죠?
아, 입스 온 프로님들도 되게 많아요.
세계적인 선수들 중에서도 저는 실제로 경험을 했는데, 타이거 우즈가 2014년 정도에 지금 제네시스 인비테이션이죠.
네. 네. 네네.
그 시합에서 이제 연습 라운드 도는 걸 직접 다 따라다녔어요. 18홀을.
오, 진짜로? 네.
네, 진짜 다 따라다녔는데 전지훈련 갔다가 이제 리베라 컨트리 클럽이라고, 그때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이거 우즈가 어프로치가 약간 입스처럼 가까운 거리인데 탑볼 나고 진짜로 말도 안 되게 뒷땅 치고 막 그랬어요.
네.
실제로 그걸 봤어요.
어프로치 신인 타이거 우즈.
근데 타이거 우즈가 감각이 정말 100%인 선수거든요.
네네.
감각적으로 막 이렇게 하는 선수인데, 그랬다는 거는 마음에 어떤 불안한 요소가 있었다는 예를 든 게 타이거 우즈지만 아주 많은 선수들이 실제로도 마음의 병 때문에 고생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
맞아, 맞아. 맞아.
특히 이렇게 짧은 스윙인데도 불구하고. 그래서 어프로치를 잘 하려면 일단 연습장에서 연습을 기본적으로 해보고 터치가 제일 편안하게 나오는 클럽을 찾으시고 그 리듬감을 필드에서 최대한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가지고 가세요. 말은 쉽죠?
말은 쉽죠.
<laughs> 너는 프로니까 뭐.
이게 실제.
<laughs>
<laughs> 자, 여러분들은 어프로치 할 때 까가지고 막 날아가는 거하고 뒷땅에서 철푸덕거리는 거 어떤 게 더 민망하십니까? 우리 둘만 만났는데도 다 의견이 달랐어요.
네. 네.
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지 한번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물론 둘 다 민망하지만 그래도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 하면 <laughs>
난 이건 진짜 싫다. 아니면 이거 외적으로 난 이게 정말 싫더라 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한번 콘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우리가 민망한 어프로치 베스트 3를 좀 알아봤는데 이거를 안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까?
네.
또 이걸 또 알려드리는 것도 중요하거든요.
그렇죠.
제일 먼저 까는 분들 해결할 수 있도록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몽구 송영희 피스!
이재근 프로였습니다. 피스.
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부탁해요. 마구마구 뺨!
지오 피스 범.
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<laughs>
선생님 구독해야죠.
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.
좋아요 주세요. 좋아요 주세요. 좋아요.